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코디언 도어 연출하는 손경수라고 합니다. 그 서울독립영화제 제가 단편 아주 오래전에 두 번 오고 올해 세, 세 번째 방문하게 되어서 개인적으로는 저와 제가 가장 많이 와본 영화제가 돼서 정말 감회가 새롭고 항상 감사한 마음이고 어, 많은 분들 앞에서 영화 선보이게 될 수 있어서 네, 아주 행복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여기 아코디언 도어에서 이지수 역할 맡았던 문우진이라고 합니다. 저도 오늘 사실 영화 보려고 했는데 어, 일정 때문에 너무 아쉬웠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즐겁게 얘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코디언 도어에서 조균 역을 맡은 김건입니다. 어, 저는 오늘 감독님이랑 같이 영화 부산에서 한번 보고 오늘 저도 두 번째로 영화를 봤는데 또 처음 볼 때랑 오늘 볼 때랑 또 느낌이 많이 달랐던 것 같고 어, 오늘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네. 네, 대화 많이 나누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감독님 말씀해주신 것처럼 서울독립영화제에서 단편 이천십사 년도에 메신저를 상영했고요. 또 이천십육 년도에 우주비행사들이란 작품으로 이제 찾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장편을 올해 이제 완성하신 거니까 첫 번째 장편, 꽤나 긴 세월을 <laughs> 보내셨어요. 그래서 사실 이 영화를 보면서 어떤 재능이라는 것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고 잘하는 것과 하고 싶은 것 사이에서 갈등하는 어떤 인물을 독특한 시각적인 어떤 상상력으로 만나게 하는 그런 영화다 보니까 감독님의 어떤 지난 세월이 얼마간 혹은 고스란히 녹여져 있는 그런 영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고, 전작 단편들에서 갖고 있었던 감독님의 그런 상상력 또 감각 같은 것들이 이 영화에도 좀 얼마간 영향을 또 연장선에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감독님께서 좀 어떻게 이 작업을, 아코디언 도어를 좀 기획하고 준비하셨는지 좀 말씀 청하겠습니다.
네, 그 말씀해주신 대로 거의 십 년도 더 지난 세월 전에 단편으로 대학생 때 찍었던 영화로 이 자리에 오게 됐었고, 그 이후로 이제 한국영화 아카데미라는 곳에 아주 무서운 해병대 같은 곳에 들어가서 호되게 당하고 그 이카루스가 날개에 불이 붙어서 <laughs> 떨어진 것 마냥 되게 힘든 시간들을 나름대로 보냈고 열심히 영화를 하고 싶었는데 어떤 영화라는 게 시나 그림처럼 혼자서 써올 수 있는 것은 또 아니고 누군가의 선택을 받아야 되다 보니 공모전 이런 데서 좀 오랫동안 낙방을 했었고, 그럴 때 제가 어, 잘 했던 것들에 대해서 좀 제가 반추를 해봤을 때 그때 나와 지금의 내가 같은 사람이었나? 지금 너무 되게 멍청해져 버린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자괴감이 들어서 이, 이 영화를, 재능에 대해서 이 영화를 되게 솔직한 마음으로 써보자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재능에 대한 이야기라는 측면은 한 축에 있고, 또 이 영화는 정말 시각적으로, 시청각적으로 보는 즐거움, 그 완성도도 꽤나 좋아서 우리 어떤 감각을 좀 자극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어떤 서사도 서사인데 그 사이에 틈들이 있고 결이 많아서 본, 보면서 또 우리가 좀 해석해볼 여지도 많은 것 같아요. 일단 그 굉장히 흥미로운 그 미끄덩거리고 긴 그 이상한 괴 생명체를 어떻게 좀 상상하게 되셨는지 먼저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제가 그 시골집에서 시나리오 뭐 다른 작품 열심히 쓰고 있을 때 밥 주던 고양이가 한 마리 있었는데, 고양이가 되게 귀엽고 소중해서 데려오게 됐거든요, 저희 집으로. 그래서 키우고 하는데 구충이 잘 안 돼가지고 이렇게 약을 먹였는데 어느 날 얘가 토를 막 저를 부르듯이 부른 다음에 토를 했는데, 거기에 이제 그 사료토 안에 정말로 저 영화에서 표현한 것처럼 살아있는 그 회충이 저 정도의 아주 액티브한 모습은 아니지만 되게 천천히 꼬물거리고 있는 걸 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당시에는 당연히 이제 뭐 영화적 영감 이런 건 하나도 없고, 어, 이거를 빨리, 너무 징그러운데 제가 벌레를 잘 그런 것도 잘 좀 못 잡는 편이어가지고 치워야 되는데 혼자 살아가지고 치울 사람이 이제 제가 아버지가 되기로 했잖아요, 이 고양이에. 그래서 나밖에 없구나 하면서 이제 열심히 치우는데 병원에 이제 보여줘야 돼가지고 그 영상을 좀 남겨놨어요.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좀 많이 지난 그 영상을 보다가 뭔가 이런 기괴함을 써먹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영화에서도 뭐 라면이라든지 라면 면발이라든지 혹은 뭐 과학실에 과학실에 있는 어떤 표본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지수가 이제 지나가면서 오며 가며 뭔가 오늘 하루에서 좀 봤던 것들이라면, 이게 망상이라고 했을 때 이 어떤 재능을 주는 존재가 어떤 회충이나 지렁이의 이미지로 뭔가 아주 새로운 크리처는 사실 예산 때문에 할 수도 없었고, 네, 그렇게 구현할 수 있지 않을까, 자연스러운 범주 내에서라고 생각해서 기획하게 됐습니다.
문우진 배우님, 예.
네.
일단 올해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올해 배우상을 수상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 그때 제가 그 현장에 있었는데 사실 배우님은 못 뵀어요. 왜냐하면 그 중간고사였나요?
음.
기말고사.
맞아요.
네, 그래서 참석을 못해서 저도 굉장히 안, 안타까웠는데 그때 뭐 소회와 더불어 사실 이 지수라는 인물 굉장히 공감할 지점도 많을 것 같고 또 하면서 만들어가는 재미도 컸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하필 네.
또 올해 좀 특별한 이 작품 만나면서 준비하셨던 것도 같이 좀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지수를 어떻게 준비했는지.
네, 또 상 받은 소, 소회도 좀 들려주시고요.
아니 뭐 상 받은 거는 솔직히 감독님 덕분이고요. 저는 그냥 뭐 어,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를 했던 것 같고, 어, 그리고 대본 처음 받고 나서 되게 그 지수의 모습이랑 그리고 저의 문우진의 모습이랑 너무 흡사해가지고 어, 되게 준비하는데 조금 더 수월했다? 그런 것들도 많이 있었고, 그리고 이게 어쨌든 감독님의 어, 과거? 성장 그런 과, 과정들을 담은 영화잖아요. 그래서 어, 현장보다는 전에 이제 몇 번 더 만남을 많이 가졌었는데 그때 감독님이랑 되게 많이 이야기를 나눴고, 그리고 감독님께서도 엄청 노력해 주셨던 게 어, 아무래도 영화다 보니까 조금 더 현장에서 이게 편안함이 좀 공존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되게 어, 말도 놓으라고 하시고 또 되게 편안하게 해도 된다고 하셔서 조금 더 영화에 몰입할 수 있게 연기를 준비하지 않았나 네, 싶습니다.
어, 김건 배우님, 네, 저희 아까 크게 한번 웃었는데 그때 아주 예, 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예, 근데 사실 그, 어, 건 배우님도 이번에 서독제 그 전에 단편으로 또 찾으신 적도 있어서 그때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랑스러워하는 그런 캐릭터였는데 이번에도 이 역할, 예, 종윤이라는 인물 어떻게 좀 이해하고 또 연기해 나가셨는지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선은 저도 처음 대본을 받아보고 종윤이라는 캐릭터가 <clears throat> 저랑 비슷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저도 마찬가지로 생각을 했고, 그런데 이제 또 연기를 하면서 제가 중요하게 이번 종윤 역할을 준비하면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이제 종윤이라는 캐릭터가 나올 때는 어, 영화가 그래도 전체적으로 좀 어두운 분위기의 영화다 보니까 종윤이가 그래도 한 번씩 나올 때 분위기를 환기시켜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준비했던 것 같고, 그래서 사실 지수의 어떻게 보면 하나밖에 없는 친구잖아요. 그래서 어, 실제로 촬영을 하면서 우진 배우랑 친해지려고 많이 노력을 한 것 같고, 또 감독님이 감사하게도 촬영 시작하기 전에 따로 만나서 좀 친해질 기회도 많이 마련해 주시고, 같이 또 만나서 영화에 축구하는 게 나오는데 그래서 같이 만나서 풋살장 빌려서 같이 공도 차고 그러면서 촬영 전부터 좀 친해져가지고 되게 편하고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친분은 유지되고 있으시죠?
아, 네.
<laughs> 네, 관객, 그 관객분들께서 질문이 좀 많으실 것 같아서 바로 좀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먼저 이쪽에 그 사이드 쪽에서 손 번쩍 들어주셨는데요. <laughs> 예, 다시 한 번만 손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영화 너무 재밌게 잘 봤고요. 전 개인적으로 올해의 영화라고 생각할 만큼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어, 제가 영화 보면서 음악이 되게 인상이 깊어가지고 크레딧을 보니까 감독님 이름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음알못이라 음악에 관한 <laughs> 질문은 잘 못하겠고 감독, 감독님이 만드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예, 궁금합니다.
네, 원래 지인은 질문하지 않는 게 영화 하는 사람들의 공로인데 <laughs> 저 친구가 제 지인인데 질문해가지고 난감하네요. 그 음악을 제가 처음부터 음악을 해야지라고 기획을 한 것은 아니었는데 좀 이렇게 스타일이 잘 맞는 이제 분들을 이제 만나 보다가 제 단편 시절에 이제 사실 전문 음악 하는 친구는 아니지만 저랑 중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윤태인 음악 감독님이 단편 시절부터 음악을 같이 많이 했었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좀 서로 뭔가 쓸, 쓸데없는 예의를 지키지 않는 선에서 편안하게 음악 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로서는 되게 그 친구한테 지금도 원래 음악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회사원인데 감사한 마음이 크고, 어, 같이 이름이 올라가 있는 이유는 제가 몇, 몇 개 음악이 쓰이진 않았지만 한 여섯 개 되는 것 같은데 그 중에 두 개 정도 제가 만든 음악을 이제 넣어서 그래서 같이 그냥 병기를 했습니다.
네, 여기 맨 앞줄에 계신 분께도 마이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저희가 그 작지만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 그 크레마 클럽 육십일 이용권과 생각과자 그리고 빈스로드 원두입니다. 예, 세 분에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영화 <clears throat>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그 뭐 내용이나 소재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봤을 때 느낌이 파수꾼 처음에 봤었을 때 그런 느낌처럼 너무 좋은 느낌이라 좋은 영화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아코디언 도어라는 그 제목의 뜻이 궁금하고요. 그 풍선을 띄워가지고 우주를 촬영한 장면이 있잖아요. 그게 보니까 어디서 인용한 게 아니고 실제로 혹시 그 띄워서 그걸 촬영하신 건지 그 두 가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제목 아코디언 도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어떤 문이라는 것이 좀 막으면 곧 벽이 되고 공간을, 공간을 분리하고 열면 한 공간으로 이제 통합을 시켜주는 약간 되게 철학자들이 좋아하는 소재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약간 그런 소-, 뭔가 요소가 있는 아이템인 것 같은데, 아코디언 도어라는 거를 어, 생각을 했을 때 그것을 닫, 닫는다고 해서 소리는 전혀 차음이 되지 않고 위아래로도 뚫려 있고 해서 좀 불완전한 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것을 청소년기에 빗대어서 표현하면, 그리고 지수가 계속해서 그곳을 왔다 갔다 하고 거기서 어떤 뭐 이벤트들이 있고 뭐 그 아코디언 도어가 아니라도 영화 속에서 뭐 폐가에서 문을 한번 빼꼼 내, 내밀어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문을 활용하면은 이 청소년기에 대해서 좀 이렇게 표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고, 뭐 사견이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좀 많이 시나리오가 안 풀려서 이 아이템을 기획하기 전에 여행 갔을 때 되게 싼 데서 묵고 싶어가지고 도미토리 비슷한 이제 곳에서 숙박을 했는데 거기서 문이 이제 구획이 아코디언 도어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안내문으로 이 문은 아코디언 도어라서 소리가 너무 잘 들리니까 서로 조심해 달라는 문구가 써 있었는데, 아, 이런 문을 아코디언 도어라고 하는구나라는 좀 그 재미가 있어서 아코디언이 이렇게 들쭉날쭉하면서 호흡하는 것 같은 그 주름진 질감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바로 직관적으로 어, 상상을 해주기도 시켜주기도 해서 그런 것들을 좀 제 수첩에 적어놨다가 제목으로 이제 활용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우주풍선은 정말 너무 감사한 질문인데 마지막에 크레딧에 올라갈 때 보면 김해 분성고등학교에서 이제 어, 제공을 해주신 영상이 있어요. 그게 이제 제일 마지막에 풍선 터질 때의 그 컷이고, 저랑 촬영 감독님이랑 촬영 다 끝나고 어, 실제로 풍선을 날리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마지막 컷을 제외하고는 어, 어딘가 이제 안산에서 풍선을 날려가지고 이제 되게 저희 문과생 둘이서 복잡하게 막 계산해가면서 막 되게 <laughs> 시뮬레이션 돌리고 외국 자료 막 찾아보고 하면서 여기서 날리면 어디쯤 떨어지겠구나, 그리고 뭐 비행기나 이런 항공기에 지장을 주면 안 되니까 지금 항공기들이 어디 있는지 이런 것도 파악을 하고 뭐 우주항공청에 전화도 드리고 자문도 받고 하면서 열심히 준비해서 어, 날렸고, 그러, 그 순간이 되게 재밌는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네, 한 컷 제외하고는 다 저희가 촬영을 한, 아마도 독립영화에서는 최초로 우주를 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네, 그런 추억이 있는 네, 장면이었습니다.
네, 여기 세 번째 줄에 계신 분께도 마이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감독님 영화 정말 잘 봤습니다. 제가 좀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제가 최근에 사실 다른 영화를 좀 언급하게 될 것 같은데 그 윤가은 감독님의 세계의 주인이란 영화를 봤었어요. 이제 거기서도 이제 그 이 뭐 성추행이라던가 그런 범죄 피해자들 중에 남성도 있다라는 것을 조금 부각시키는 이제 그런 연출들이 있었어서 이 영화를 보면서도 좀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감독님이 이런 소재를 넣게 되신 배경이 궁금하고, 그리고 사실 이 영화를 보면서 그 이제 그 고경표 씨, 그 배우님께서 연기해 주셨던 분이 사실 그 크레딧을 봤는데 어른 지수라고 봤어서 약간 충격을 좀 많이 받았는데, 사실 이게 그 익사한 상태로 발견된 것이 사실 미래의 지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혹시 이런 어 약간 안, 안 좋은 미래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것으로 감독님께서 만드신 이제 그런 배경이 있으신지 어, 괜찮으시다면 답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네, 그 일단 이 모든 전반부의 상황들이 되게 논리적으로는 말이 안 되고 그것을 제가 이제 영화적으로 뭐 재능을 주는 존재가 있고 그것이 외계인이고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이제 부숴버리고 지수를 현실의 세계로 이제 꿈에서 깨어나게끔 할 만한 어떤 음, 그런 것들이 장치적으로는 필요했고, 그리고 그것이 어, 제가 세계의 주인 같이 봐도 너무 좋은 영화였는데 제가 그 정도의 깊이로 담아냈다기보다는 어, 그것이 어떤 데서 출발했는지는 조금 이렇게 대외적으로 밝히기는 조금 어려워, 조심, 조심스러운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그 경, 고경표 배우가 나왔던 분량을 어른지수라고 표현한 것은 어, 이것이 사실 그렇게 안 보셔도 전혀 상관이 없고 영화가 일단 만들어지면 생물처럼 이제 그 스스로가 이제 사람들과 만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하는 것이긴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 영화가 지수가 그날 밤에 현주에게 너는 글을 쓰고 있지 않냐라는 말을 듣고 처음으로 글을 쓰고 그 글 쓰는 내용이 자기 미래를 좀 톺아본다, 좀 예측을 해본다라고 볼, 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좀 제작하는 사람들 측면에서는 이 영화에 정말 많이 물속을 이제 상징하는 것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일상에도 물결 같은 것들이 보인다든지 학교의 통로가 되게 초록빛 글라스에 빛이 반사돼서 물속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든지 하는 것들을 만들어놔서 이 영화가 어쩌면 그 물에 빠진 삼십 대 이 중학생 지수가 현실을 살아가는 내용이 아니라 어, 물에 빠진 삼십 대 어른이 어, 숨이 끊어지기 전, 전에 뭐 어떤 상황인지 자주, 저도 잘 정확히 모르겠지만 자기 인생을 주마등처럼 톺아보는 내용 중에 그 두 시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연출하자라고 스태프들에게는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미술이나 조명이나 이런 것들이 일렁거림을 표현했고 색감 같은 것들도 물속에 있는 초록빛과 약간 사이안 색깔 같은 것들을 많이 좀 가지고 오려고 노력을 했고 그런 것들을 이제 읽어주셔서 감사하고 뭐 그렇게 보지 않으셔도 전혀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 또 질문 있으시다. 예, 이쪽에 사이드 쪽에 계신 분께 마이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줄에 계십니다.
어, 네, 영화 보는 내내 서독제에 오길 잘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어, 저는 결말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좀 <clears throat> 제 개인적인 감상이지만 그 꿈에 깼을 때는 저도 기분이 정말 정말 좋았거든요. 그리고 빵에 가서 빵집에 가가지고 알바 볼 때 그래 빵이나 잘 만들고 이제 글이나 좀 써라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마지막에 이제 옷을 이렇게 덮고 우는 장면에서 기분이 무척이나 제가 안 좋아졌거든요. 이게 좀 어쨌든 몰입해서 이제 그런 걸 텐데 사실 이렇게 생각해봤을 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에는 아 이게 파도겠구나, 내가 느끼는 감정이 좀 파도긴 하겠구나 뭐 이 생각도 하는 동시에 좀 어, 감독님한테 이런 결말에 대해서 혹시 의도도 이제 궁금하고 다른 배우님이나 감독님께서 생각하신 이 결말을 보고 어떻게 느꼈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먼저 예, 어, 일단 보신 대로.
아, 아 이게 그 뭐지? 마지막 장면을 감독님께서 되게 이렇게 좀 고심을 해서 이렇게 만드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사실 웃는 건지 우는 건지는 알 수 없는 장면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 지문에도 그렇게 나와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어 저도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뭔가 시청 그 관객분들께 조금 어 생각을 좀 열어드리자 요런 요런 느낌으로 저는 그냥 저는 생각을 했고 저도 근데 우는 걸로 생각하긴 했어요. 네.
아, 네. 이 처음부터 그렇게 끝을 내고 싶어서 굉장히 고집을 많이 부렸던 장면이었고 어, 일단 그 전에 소개된 원고지 인서트들 중에 지수가 이제 그런 능력이 없었을 때, 없었을 때 백 년 전부터 마치 그런 재능을 주는 존재를 만났, 만났던 것만 같은 실제 작가들의 쓴 글을 인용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티셔츠에 목을 넣을 때 생각한다 뭐 이런 문구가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여기에서 이제 붙일 수 있는 뭔가 좀 멀리 거리가 있긴 하지만 좀 그런 의도가 파생이 되겠다 싶었고, 그리고 그거를 딱 뒤집어 썼을 때 그 시야에 보이는 하얀색 바탕이 이제 지수가 그 소년이 채워 나가야 할 어떤 새로 채워 나가야 될 새 종이 같다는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도 생각을 했고, 그리고 꽤나 이제 꿈을 꾸고 나서 개운하게 기지개를 펴고 엄마랑 화해도 하고 취-, 알바도 되는 등 좀 좋은 일이 생길 때쯤에 언제나 그 인생은 캔디박스처럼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고 그냥 뭔가 그 영화 내에서도 표현을 했지만 경랑은 항상 안에서만 속에서만 일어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마침 있던 그 아코디언 도어 안으로 자기만의 공간으로 들어갔을 때는 그냥 갑자기 문득 퍽 하고 울음이든 그것이 약간 헛웃음이든 그런 것들이 어, 나올 수 있겠다. 그 상태로 머물면 되게 독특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끝을 상정하고 바꾸지 않은 채로 촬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질문이 있으시다면 이쪽에 사이드 쪽에 계신 분께 마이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손 들고 계십니다. 저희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아서요. 이 질문을 빠르게 받겠습니다. 네.
어, 네. 그 지수 인물 디렉팅이나 뭐 연기에서 굉장히 좀 인상 깊게 느껴져가지고 지수라는 인물은 굉장히 섬세하고 본인의 어떤 말들을 꾸역꾸역 잘 만져서 이렇게 얘기하는 인물인데 어떤 슬픔이나 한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토해내듯 묘사가 됐더라고요. 글을 쓸 때나 아니면 현주에게 막 이렇게 쏟아낼 때 굉장히 대비되는 그 인물의 모습을 묘사를 하셨는데 그 폐교였나요? 거기에서 현주에게 막 이렇게 쏟아내는 그 작업의 과정이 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어떤 디렉팅이 오가고 좀 어떻게 하셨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일단은 굉장히 조심스러운 그 구간이라고 정말 생각해서 두 번, 세 번 고심한 끝에 그 상황을 연출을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그래서 최대한 어쨌든 우리가 뭔가 연민해야 될 이 주인공이 어떤 나쁜 짓을 한- 한단 말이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최대한 미필적으로 상황을 좀 해서 못이, 못을 도망가던 현주가 밟게끔 설정을 했었던 것 같고, 그 과정에서 이제 지수 자체도 재능이 이제 자기가 떠나갔을 때 그 고립감과 그 불안함, 앞으로도 또 바보로 살아야 된다는 그 불안감이 너무나 이제 두려울 테니 그런 것들을 이제 돌려달라고 이렇게 이제 호소하는 과정이 뭔가 좀 비극으로 이제 연결된다. 근데 그것이 너무 지수가 타락으로 가진 않았으면 좋겠고, 사람들이 그것을 지켜볼 때 아, 저러지 말지 하는 그 연민 정도에서 좀 머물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잘 됐는지는 잘 모르겠고 사람마다 느끼는 바가 다를 것 같아가지고 그랬고, 연기적인 부분에 대해서 사실 저는 제가 연기를 잘하는 연출자라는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배우들이 워낙에 알아서 만들어 주셔서 제가 오히려 뭔가 동선이 막혔을 때 이렇게 어떻게 할 것 같아? 라고 물어본 적도 정말 많고, 배우들에게 좀 연기는 많이 기대서 왔던 것 같아서 아주 감사한 마음이 크죠. 네.
두 배우님 그러면 그 좀 전에 말씀해 주셨던 그 장면에 대해서 우진 배우님 먼저 좀 말씀 청하고 싶고요. 건 배우님도 이번에 연기하면서 좀 감독님이 많은 디렉팅은 안 하셨다고 했지만 그래도 좀 서로 만들어간 지점이 있다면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진 배우님.
저는 그 지수가 물에 빠지, 빠지기 전이랑 후를 최대한 크게 큰 틀로 잡고 나서 뒷부분을 어, 조금 더 맹한 느낌으로 가져가려고 했고, 그리고 뒤에 막 울부짖는 그런 장면들은 그냥 진짜 뭔가 씌인 것처럼 자기 제이의 자아가 나온 것처럼 화다닥 그렇게 어, 지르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다 해서 전에 뭔가 그 엄마랑 같이 이렇게 말싸움이 조금 있었던 거랑은 조금 더 다르게 좀 더 세게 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이제 감독님께 어, 먼저 컨펌을 받고 그렇게 연기했던 것 같고요. 네, 어, 나머지는 형이랑 너무 잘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저는 우선 지수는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 좀 표현을 말로 잘 안 하고 자기 속에 좀 가지고 있고 그런 친구라면 종윤이는 좀 할 말 다 하고 직설적으로 다 뱉는 친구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종윤이랑 지수가 되게 어, 다른 면도 있고 반대로 좀 지수는 글 쓰는 거에 정말 그거 하나만 몰두해서 그러고, 종윤이는 또 과학에 엄청 빠져서 거기에 정말 진심인데, 그래서 종윤이랑 지수가 좀 비슷한 면도 있고 다른 면도 있고 그래서 둘이 아마 서로 친구를 할 수 있지 않았나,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연기했던 것 같고, 아무래도 종윤이가 과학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감독님이랑 처음에 이제 만났을 때부터 감독님께서 그런 얘기들도 많이 해주시고, 감독님이 또 저한테 종윤이라는 캐릭터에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그때 책을 한 권 선물해 주셨는데, 과학 관련된 책을 어 지금 와서 솔직히 감독님한테 말씀드리면은 제가 그 책을 다 읽긴 읽었는데 아직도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했거든요. <laughs> 근데 그만큼 어 감독님이랑 대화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종윤이라는 캐릭터에 조금 더 가까워지려고 많이 노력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완독을 하셨다니 대단하십니다. 예. 저희가 이제 시간이 다 되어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오늘 그 질문해 주신 것도 그렇고 그 보내주신 시선이 엄청 뜨겁고요. 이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더 나누고 싶은 마음을 막 느끼고 있습니다. 이후에 계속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정말 뭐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어떤 세세한 것들이 서로 저는 좀 뭔가 반영처럼도 보였다가 또 굉장히 다른 어떤 평행 어떤 시간처럼도 보였다가 뭐 아코디언 도어라는 그 주름처럼도 보였다가 이 영화의 어떤 결들을 더 읽어나가는 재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건 배우님부터 오늘 관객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우선 주말 저녁에 이렇게 시간 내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어, 재밌게 봐주셨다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재밌게 봐주셨다면 주변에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정말 간절합니다. 네, 꼭 저희 영화 많이 홍보해 주세요. 오늘 감사했습니다.
어, 네. 부산 영화제와 다르게 서울 독립영화제 관객분들 이어서 조금 더 이제 시네필들이 많으실 거고 좀 더 날카로운 질문들이 있지 않을까 많이 좀 쫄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도 좋은 질문 좋게 봐주신 평가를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뭐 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도 있지만 뭐 여러분 한 명 한 명에게 이 영화가 한 명에게라도 큰 울림을 얼마나 줬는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특히 제 나이나 이십 대 후반에 계신 분들이 그런 고민을 특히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뭐 이 영화가 조금의 위로라든지 뭐 어떤 생각거리들을 안겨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오늘 저희 스태프분들 많이 와주셨는데 우리 연출팀 다 오셨거든요. 그리고 미술팀도 오시고 너무 감사한데 그 진지, 진지맨인 제가 그 이렇게 현장에서 너무 집중하느라 좀 힘들었는데 많이 웃음을 주셔서 저희 연출팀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소독제 기간에 또 극장에서 뵙겠습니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관객분들 최대한 좌측으로 도와.